오스 힐먼의 내 마음 살리기 챕터 오 가식에서 진실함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봉된 사랑의 블랙홀은 빌 머레이와 앤디 맥도웰이 주연을 맡은 고전적인 코미디 영화다. 영화에서 빌 머레이는 피츠버그의 한 티비 방송국의 야심찬 기상캐스터인 필 코너 역할을 맡았다. 그는 자기중심적이고 자부심이 가득하고 자아도취적이고 이기적이고 거칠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무례하다. 또 기상캐스터라는 직업을 장래성 없는 일자리라고 생각하여 벗어나려고 애쓴다. 그는 더 좋은 일자리를 구할 날만을 기대하며 동료들에게 툭하면 짜증을 내면서 냉소적으로 일한다. 그는 동료 중에 가장 매력적인 피디인 리타조차 결, 어, 경멸한다. 북미 지역에는 겨울 끝자락에 마멋, 다람쥐처럼 생긴 북미산 포유류, 이 굴 밖으로 나오는지 아닌지에 따라 봄이 일찍 올지 추운 날씨가 계속될지가 결정된다는 전설이 있다. 세월이 흐르면서 마멋의 행동을 관찰하는 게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의 문화가 되었고, 마멋을 흔히 볼 수 있는 펜실베니아 주의 펑크서토니 마을이 유명해졌다. 기상캐스터인 필의 임무는 그 작은 시골 마을에서 해마다 열리는 성촉절, 마멋의 행동을 보고 봄이 빨리 올지를 예측하는 날, 기념행사를 취재하는 거였다. 그러나 필은 지역 주민들로 붐비는 기념행사를 취재하면서 계속 투덜거린다. 자기는 중요한 인물이기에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시시한 행사를 취재해야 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영화는 그날 거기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혐오스러운 태도로 대하는 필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생방송을 준비하는 피디와 카메라맨에게 신경질적으로 말하면서 방송 직전까지 빈정거리는 말을 퍼붓는다. 그러나 막상 카메라에 불이 들어오자 최고의 프로페셔널 기상 해설가이자 가식의 결정판이 되어 시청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만 골라서 전해준다. 카메라에 불이 들어왔을 때와 실제 그의 인격이 매우 대조적으로 보인다.
필은 가짜 자아 혹은 거칠애로 꾸민 사람으로 인생을 살아간다. 그것은 그가 유년기 초기에 겪었던 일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의도로 그때부터 발달된 인격이다. 다른 사람들이 받아줄 거라고 느끼는 가짜 인격으로 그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준다. 거칠애로 꾸민 그의 가짜 자아는 인생 초기의 그의 마음과 진짜 자아를 차단해버린 상, 차단해버린 상처에 다시 연결되지 않으려고 그가 스스로 쓴 가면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날 폭설이 내려서 필은 하는 수 없이 그 마을에서 밤을 보낸다. 그러나 다음 날 여섯 시, 아침 여섯 시에 잠을 깬 그는 어제와 똑같은 날을 다시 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그는 믿기지 않았지만 마음을 가라앉히고 전날 만났던 사람들과 똑같은 대화를 나누고 똑같은 사건들을 겪으면서 똑같은 하루를 살아간다. 그는 하루하루 새로운 날을 맞이할 때마다 자신의 마음 상태를 발견한다. 그런 과정이 스토리가 진행되는 내내 반복된다. 그, 그리고 그는 짜증나는 매일 똑같이 일어나는 사건에 반응하는 자신의 방식을 바꾸어 다른 사람들을 섬세하게 배려하기 시작한다. 그때 그들도 깊은 관심으로 자신을 대한다는 걸 점점 깨닫는다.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기 시작한 그는 거친 행동이 그가 원하는 바람직한 결과를 가더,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다. 그는 변화된 자신의 모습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든다고 느낀다. 그는 새로운 인격에 좋은 점이 있고 심지어 성취감을 주는 어떤 게 있다는 걸 깨닫는다. 그가 매일 똑같은 하루를 살면서 그동안에 만나는 각 사람들에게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하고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그를 다정다감하고 자상한 인물로 받아들인다. 마침내 그는 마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된다. 그는 동료인 그 여자 피디가 매우 매력적이라는 걸 알게 되지만 그녀는 그가 첫날에 보였던 자기중심적인 인격을 혐오한다. 그러나 그가 그녀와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새로운 자상한 본성에 점점 끌리게 된다.
이렇게 변화가 끝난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깬 그는 피디 친구가 자신의 침대 위에 나란히 누워 있는 걸 발견한다. 그리고 악몽이 끝났다는 것과 자기가 그 피디와 마을 사람들 모두의 마음을 얻었다는 걸 깨닫는다. 진짜 마음을 가린 벽. 가짜 자아는 우리 마음의 상처에서 태어난다. 그것은 우리의 진짜 마음인 본심을 볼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보호한다. 가짜 자아는 우리의 잠재의식 차원에서 작용한다. 과거에 받았던 상처를 또 다시 받을까봐 두려운 마음에 우리는 우리가 잘 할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을 찾으려고 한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진짜 마음을 가린 벽을 뚫지는 못한다. 우리가 성취, 독단적인 태도, 피상적인 인간관계를 토대로 움직일 때 사실상 우리의 마음은 닫히게 되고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인간관계 면에서 쌀쌀맞고 냉담한 인간으로 간주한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 절. 우리는 상처받을 때마다 우리의 참된 자아로부터 숨으려고 애쓴다. 상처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수치심이 그런 모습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못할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기 때문이다. 상처받을 때 우리 마음은 진짜 자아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무화과 나무 잎 뒤로 숨으려는 욕구로 넘쳐난다. 이 모든 것들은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하나의 방어 기제로서 잠재의식 속에서 일어난다. 앞에서 나는 당신 삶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대한 사탄의 길고도 파괴적인 공격에 관한 이야기며 사탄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잘 알기를 두려워한다고 말했다. 사탄은 당신이 당신의 진짜 마음을 과거의 상처 뒤에 계속 숨겨놓기를 원한다. 경쟁 사회는 성공하려면 어떤 희생을 치르고라도 무화과 나무 잎 뒤에 숨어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추긴다. 내가 아는 다른 어떤 성경 구절보다 이 문제를 더 훌륭하게 표현한 구절이 Amplified Bible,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의 기독교 출판사 존도반에서 펴낸 영어 성경. 읽히는 목적보다 연구 목적으로 문자적으로 번역하고 특히 원어에 함축된 모든 의미를 나타내려고 성경 본문에 괄호를 사용한 번역본으로 잘 알려져 있다. 이사야서 오십 장에 기술되어 있다. 너희 중에 주님을 경건하게 두려워하며 그분의 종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가 누구냐? 그러나 어둠과 깊은 고통 안에서 걷고 그 마음에 빛나는 광채가 없는 자가 누구냐? 그런 자로 하여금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굳게 믿도록 할 것이며 그의 하나님께 기대게 할 것이며 그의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하라. 너희 자신의 불을 피우려고 애쓰는, 너희 자신의 구원의 계획을 생각해내려고 애쓰는 너희, 너희 자아의 모든 원수들 모두 너희가 활활 타오르게 한 순간의 불꽃과 화염의 솟구침과 횃불로 너희 자신을 포위하고 둘러치는 너희 자아의 원수들 모두 보라. 너희 스스로 붙인 불의 빛과 너희가 지핀, 원하기만 하면 너희를 위해서 지피는 불꽃을 의지하여 걸어라. 그러나 내 손에서 이것을 얻으리니 너희가 슬픔과 고통 안에 눕게 될 것이다. 이사야 오십 장 십 절 십이 절. 가짜 자아는 우리가 스스로 붙인 불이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있는 광채를 보지 못하게 막고 내적인 고통만 낳는 가짜 마음으로 변장하게 한다. 사울 왕의 가짜 자아. 사울 왕은 가짜 자아, 거칠애로 꾸민 이미지 뒤에서 살았다. 그는 자신을 영적인 지도자로 생각했다. 그러나 그 가짜 자아, 거칠애로 꾸민 인격 밑에는 그를 지도자와 남자로 인정해줄 사람들의 칭송을 갈망하는 불안한 인간이 있었다. 미국의 목회자이며 영성 작가인 진 에드워드는 진짜 마음에 접속하지 않는 사람들을 숨어서 기다리는 교묘한 올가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얻으려고 기도한다. 그들은 해마다 더 큰 능력을 구한다. 그런 기도는 강력하고 진실하고 경건하고 속셈이 전혀 없는 것처럼 들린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와 열정의 이면에는 야심, 명예욕, 영적인 거물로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이 숨겨져 있다. 그런 기도를 드리는 당사자들이 그 사실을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들 마음에는 바로 그런 어두운 동기와 욕구가 있다. 사람들이 그러한 기도를 드릴지라도 그들의 내면은 텅 비어 있다. 그들의 삶에는 내적인 영적 성장이 거의 없다. 능력을 구하는 기도는 빠르고 짧은 길이다. 그러나 그것은 내적인 성장을 우회한다. 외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옷 입는 것과 내적으로 성령의 생명으로 충만해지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전자의 경우에는 외적인, 외면적인 능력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숨겨진 사람이 변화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수 있다. 그러나 후자의 경우에는 그 괴물이 처리된다. 바리새인들은 거칠애로 꾸민 인격의 절정이었다. 우리 역시도 진짜 마음으로 살아가는 대신에 진짜 자아를 사칭하는 사기꾼 역할을 할 때 거칠애로 꾸민 사람이 될 위험이 있다. 예수님은 피상적인 믿음이라고 간주하신 것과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을 꾸짖으셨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우리 영혼의 원수는 어떻게든 살아남으려면 가짜 자아 뒤에 숨어야 하며 그곳이야말로 우리가 근거지로 삼고 움직일 수 있는 안전한 장소라고 설득하려고 애쓴다.
그러나 사탄이 안전하다고 말하는 그곳을 근거지로 삼고 움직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에 못 미친 작은 삶에 만족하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진짜 자아로 진실하게 살기를 바라시고 그렇게 할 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은밀히 가르치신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사탄은 가짜 삶을 살라고 우리를 설득하고 우리의 영광을 도둑질하려고 애쓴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시편 사 편 이 절. 내가 교사와 대중강사, 사탄과의 전투 전략을 짜는 기독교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받은 은사들을 사람들의 존경과 칭송을 얻으려는 목적으로 쓰고 있다는 걸 깨달은 적이 있다. 이것은 사탄의 교묘한 함정이다. 성취를 토대로 우리 자신을 정의하면 사탄의 이런 음모에 희생되기는 더 쉽다. 우리는 사람들을 섬기라는 부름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들로부터 인정받기를 바라지 않으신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인정받아야 한다. 단 한 분의 관객 앞에서 공연을 해야 한다. 영국 작가인 조지 맥도날드는 어떤 사람이 예배 자체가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자마자 그 사람은 그 순간에 하나님 나라 밖에 있다 라고 기록했다. 유능함은 경쟁사회를 살아가는 신자들의 우상이다. 그 우상은 우리의 진짜 자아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다른 사람들과의 진심의 사귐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 영국의 침례교 복음 전도자인 오스왈드 챔버스는 심오한 인물인 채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나님께서는 아기가 되셨다 라고 말했다. 현재 당신 삶의 어떤 영역에서 당신의 진짜 자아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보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는 것을 지금 중단하라. 당신의 진짜 마음대로만 살아라.
오스 힐먼의 내 마음 살리기 챕터 오 가식에서 진실함으로.